우리 미전중고 친구들, 어, 여러분들의 한 주간 어떠했나요? 아, 우리 얼마 남지 않은 방학 또 잘 보내고 있나요? 우리 어저께 성탄절 특송을 했어요. 많은 성도님들이 여러분들의 특송을 보면서 즐거워하고 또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또 우리의 특송을 받으실 예수님 또한 어, 기쁘게 받으셨을 줄 믿고 그렇게 감사하며 나아갔어요. 어, 여러분들이 특송하는 모습들, 그 준비 과정들 가운데 어, 여러분들의 모습이 참 귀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또 감사하며 그렇게 어, 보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했나요? 어, 우리가 오늘도 이제 말씀을 나눌 텐데 우리가 저, 더욱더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계속해서 우리가 전도서 말씀을 볼 텐데요. 전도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이에요. 우리가 어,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이 말씀, 어, 이 영상을 보고 또 조용히 시간 나는 대로 어, 여러 번 해서 여러 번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말씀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실까라는 어, 마음으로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전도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음, 우리가 계속해서 전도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죽음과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계속해서 이런 말씀을 묵상하면 저라도 아무리 즐겁고 매사 기쁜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도 할지라도 힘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계속해서 죽음과 삶, 헛되다 이런 얘기밖에 없으니 말이에요. 이 전도서 말씀을 보면 우리가 처음 시간에도 목사님이 얘기를 했는데 계속해서 저자는 허무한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허무한 삶, 우리는 이러한 말을 들으면 어떻습니까? 허무한 삶. 허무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공부도 열심히 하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이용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있잖아요. 우리의 인생이 우연으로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이고 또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우리의 삶 역시도 허무한 삶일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선택받은, 선택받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창조 전부터 우리를 선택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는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항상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 가운데 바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셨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전부터 선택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지 않으셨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면 어떻겠습니까? 상상이라도 가겠습니까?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점, 그 다른 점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선택해 주시고 그냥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해 주신 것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약속해 주셨어요. 처음부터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 아닙니다. 인류 조상 첫 번째 사람 누구예요? 인류의 조상 첫 번째 사람 아담, 아담이었어요. 이 아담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되죠. 우리 가운데 이 범죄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죄라는 것이 들어와요. 우리 조상 아담이었기에 죄의 조상이었고 또 우리가 죄의 후손으로 그렇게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아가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가운데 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 죄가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할 수 없는 존재로 존재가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을 떠난 사람 어떻게 됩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요. 예전에 구약시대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자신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어요. 어, 구약시대에 자신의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는 흠없고 순전한 어린 양을 가져다가 그 양에게 자신의 죄를 다 뒤집어 씌웁니다. 전가시킨 후에 그 양이 내 죄를 대신해서 피 흘려 죽음으로 내 죄가 깨끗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이 한 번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매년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그렇게 어, 나를 대신해서 죽을 어린 양을 가져다가 그렇게 희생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을 이 땅에 내어주셨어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아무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동정녀 탄생이라고 우리는 성경에서 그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아담의 자손이에요. 아담의 자손이고 남자의 자손이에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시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동정녀 탄생을 그렇게 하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사흘 만에 부활하셨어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죄의 문제를 깨끗게 해결할 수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구약시대 그 사람들처럼 우리가 계속해서 양을 가져다가 양을 잡을 필요가 없고 또 용서받을 죄를 또 하나님 앞에 다시 회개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의 죄 회개하면 끝이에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십 년 전, 이십 년 전 회개했던 죄 다시 끄집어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에게 천국이라는 것을 약속해 주셨어요. 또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처럼 우리 또한 이 부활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었어요. 오늘 말씀에서 계속해서 헛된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우리가 어제 성탄절을 보냈죠. 성탄절, 예수님은 이 땅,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는 날이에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는 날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성탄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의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세상 사람들은 그저 자신의 행복과 가족들의 행복, 그런 삶을 살아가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렇기에 자신들의 앞만을 보고 달려가죠. 자신의 앞에 무엇이 있든지, 어, 그 앞에 돈이든지 행복이든지 그것을 위해서 앞만 보고 달려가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천국 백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나의 죄를 사해 주시고 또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천국 백성이기에 이 땅에서 열심히 살지 말라는 것 아닙니다. 전도서도 분명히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허무하지만 그 허무한 대로 그렇게 삶을 살아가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땅에서 열심히 살아가야 돼요. 누구보다 열심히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남들에게 본이 되면서 그렇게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땅에 빛과 소금과 같은 그런 역할을 감당해야 돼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하심이 있습니다. 그 약속하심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한 주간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의 주변 가운데 우리가 그 주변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빛의, 빛의 존재로 소금과 같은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미존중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미존중고 또 우리 친구들 한 주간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을 살아갑니다. 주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갈 때 더욱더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이 허무한 삶이 아니라 더욱더 우리가 본이 되어서 열심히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빛과 소금과 같은 존재로서 우리의 삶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미존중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 미존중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